샌프란에서 첫 우버 탔음. 오, 운전 막해 막해 막해. 차선 막. <laughs> 어, 저 커피집도 가보고 싶어 언니. 옆에 사람 졸음운전한다 언니야. 졸려 졸려 지금. <laughs> 저 사람 졸음운전 중.
찍어봐.
줌, 줌, 뷰. <laughs> 에이, 샌프란. 하나도 안 괜찮잖아. <laughs> 골든게이트 파크 나는데. 헉! 헐, 끝 언니 저거 봐, 안개 걷혔어. 삼대가 덕을 쌓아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를 볼 수 있었습니다. <laughs> 저기는 소살리토 마을. 저기는 와우, 미쳤어.
Take a right onto Beach Street. To continue the city tour and created by filling the marshland, partly with rubble from the nineteen oh six earthquake and fire. In fact, six hundred forty-five acres of marshland were reclaimed for the bay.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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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런 언덕 꼭대기에 숙소가 있는데, 우, 아니야, 우버를 탔는데 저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진짜 멀미 나가지고 토할 것 같은 거야.
Through the retail districts of Chestnut Street and Union Street, you can get good food and drinks or shop for just about anything.
<laughs> 와, 여기 어떡해. 너무 예뻐.
내 일정이 없던 것보다 백만 배 좋은 일정이잖아. <laughs> 와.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안개 움직이는 것 봐. 미쳤어. 야경 보러 왔는데 구름 엄청 많이 움직인다. <laughs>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엄청 춥고 구름 계속 움직이고. 우와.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 지금부터 걷는다. 샌프란시스코 금문교. 안녕. 사십 분 동안 걸어야 돼요. 안녕. 삼십이 분째 걷는 중. 와, 이제 저 안에 다 건너고 나와가요. 와, 와, 바람 미쳤어. <laughs> 뭐야? 여기가 파웰역이야. 그리고 여기 학교 조형물. 아, 여기다.
아, 동영상 찍으니까 새까매.